있다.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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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레! 다 죽어! Come on. 이거지. 그렇지. 아, 오늘 해볼 챔피언은 미드 트리스타나인데, 요즘 미드 트리스타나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라인전부터 중반, 후반까지 그냥 게임을 지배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트리스타나가 E 스킬을 터뜨리면 W 스킬이 초기화돼서 그거 이용해서 무한 추노를 하면서 따라가면서 엄청난 딜을 자랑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자, 라인 나 당기고 있는데 여기 한번 와봐라. No ward, no ward. No ward인데 한번 보자, 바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따봉! 아, 이게 미드 트리스타나지. 바이도 딜링이 순간 폭딜이 진짜 강해서 트리스타나 같은 폭딜러한테 진짜 잘 어울리는 뭐 그런 한 쌍이죠. 다음, 뭐야, 씨, 너 죽을래? 따봐, 따자 하오. 빠생. 아, 나 살려줘. 아으, 아, 구하러 갔다가 베인아 너라도 내려와라. 이거 안되겠다. 야, 너 CS 먹으러 오면 나 바로 딜교 들어간다. CS 먹으러 오면 바로 딜교. 아, 라인 밀고 그러면 한따까리 하자. 한따까리 하자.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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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아유, 풀 없냐? 풀 있냐? 나이스. 여기까지 해도 좋아요. 자, 그 다음 라인 바이. 오케이. 아까 그각. 아, 까비. 이거 안 돼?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오케이, 라인 밀자고. 뭐야, 이거 bottom? 싸우네? 그럼 나도 가지. 이건 못 참지. 나 기동성 이용해서. 아, 이거 되려나?
자, 자, 어? 되나? 오케이, nice. 자, 이번에 합류 싸움 좋았죠? 적 샤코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타 좋았고, 샤코가 아마 숨어 있을 건데 어딘가에 숨어 있다가 지금, 야, 여기. 아, 여기. 아, 이거 빅토르 오는 거 자르자. 이거 땄죠? 1, 2, 3, 쇼르록? Nice! 정확한 딜 계산이죠. 있다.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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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레! 다 죽어! 야, 이 정도면 기관총이다. 인정? 아, 샤코, 샤코 제발. 샤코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샤코 오지 마라. 이제 잡아야 돼, 진짜. 아, nice. 집 보내줬고요. 자, 3대1 과연? 3대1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 3대1인데 이거. 3대1, 4대1, 5대1까지 갑니다. 아이고. 파이팅! 이거지. 순간 폭딜 미쳤죠? Mid 따나요? 우리 팀 나 혼자 남았어 지금? 얘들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니? 아, 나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이 끝나버렸네? <laughs> 이거지. 어? 야, 여기야. 그렇지. 아, 맞지? 오이씨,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빠세! 오케이, 오케이. 야, 가보자, 가보자. 야, let's go, let's go, let's go party tonight. 아, 설마 내가. 그렇지. 뭐야, 죽였어, 안 죽였어? 이거지. Nice. 얘들아, 큰일났다. 미안하다. 사랑해.
Come on. 좀만 버텨. 미안하다. 저리 가시고. 죽여, 잼부샤스. 다 죽여, 다 죽여. 그렇지. 오, 나이스. 카밀 좋고요. 피해버려. 에이, 쉽다. 이제 되겠냐? 모데카이저? IP 뚫, 뭐야. 어? 그 강의 듣고 애들 지금 <clears throat> 어.